안녕하세요. 자, 우리 분양권 취득을 했을 때 주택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분양권 주택수 자칫 잘못 체크를 했다가는 취득세 폭탄입니다. 그래서 분양권을 취득할 처음부터 취득세라든지 세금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분양권을 투자로 생각을 하셨다가는 자칫 세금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분양권을 2020년 8월 이후 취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택으로 산정이 되게끔 되었어요. 그러면 주택으로 취급되는 것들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을 꼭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청약으로 당첨이 되었다 하실 경우에는 당첨자 발표일이 주택을 취득하는 기준일이 되고요. 그러면 승계취득, 내가 분양권을 피주고 샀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명의 변경일에 주택을 취득한 기준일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명의 변경일에 내가 주택과 분양권을 하나 가지고 있고 새로이 분양권을 취득을 했다 하면 새로이 취득한 이 분양권에 대해서는 높은 세율 얼마? 8%의 세금을 물게 됩니다. 가령 우리 5억짜리 집을 구매를 했다. 그러면 남들은 취득세 한 500만원, 600만원 정도로 취득을 할 수 있는 것을 나는 5억짜리 집이지만 4천만원 분양권을 취득을 하실 때는 취득세에서 자유로울 수 없으니 꼭 먼저 체크하셔서 분양권 취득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